한국 선수들 중에는 존경하는 선수가 없다.
아,
어? 히딩크 감독은 욕 잘하는 독사.
본인이 하, 한 얘기 맞습니까? 이 얘기가?
네, 한 얘기 맞습니다.
아,
아니 그럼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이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제정신인가?
그러니까 제정신은 맞았는데 그게 이 진짜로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고 이렇게 물어봤어요, 저한테.
이제 이런. 예.
근데 누구 얘기하고 누구 얘기 안 하고 또, 또 뭐, 뭐 이런 상황이 올 수 있고,
그렇죠. 또, 또 서운할 수 있으니까.
아, 얼마든지.
예, 예, 선배님 한 명을 이렇게 선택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냥 없는데요 라고 난 되게 단순하게 생각해서 던진 거야.
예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예, 던졌는데 그게 난, 난리가 아니고요.
예.
죽을 뻔했어요, 저는 진짜. 그게 때문에 제가 얼마나 힘들었냐면 이천이 년 월드컵이 끝나고 프로가, 프로에 들어가서 첫 올스타전에 야유를 받은 사람이 제가 처, 처음이에요.
우리가 또 솔직한 것도 좋지만 내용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거를 굳이 뭐 알릴 필요가 있었나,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.
네. 좋습니다.
어떻습니까?
이 자체가 정신 승리죠.
예, 이천삼 년 경기 도중 개천수라는 팸플릿을 들고 있는 서포터즈에게 가운데 손가락을 시원하게 들어올려
아, 예, 예.
아,
삼백만 원의 징계를 받았습니다.
야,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.
너무 싸, 싸게 줬어.
이천구 년 경기 도중 심판에게 주먹 감자를 치켜 올리고 여섯 경기 출장 정지와 육백만 원의 징계를 받았습니다.
아.
네, 맞습니다.
그렇죠? 음.
분노가 조절이 잘 안 되세요?
아, 그게 욕설은 괜찮아요. 사람이 이게 들으면 잊으니까. 근데 원래 프랭카드는 이게 시야에 보이니까 하면 안 돼요.
안 되지.
아, 이게 안 되는구나.
반칙이죠.
시야에 보이면 경기를 하는 데서 제 능력이 떨어지니까 그렇게 하면 그 구단도 잘못되는 거예요.
어?
벌금을 받았는데 경기 도중에 이 어깨가 빠졌어요.
삼백.
아픈 상태에서 이제 나갔는데 딱 올려봤는데 되게 어린 아이들이 세 명이서 프랭카드를 개천수를 들고 있더라고요.
아.
그래서 예, 근데 저는 이렇게 진짜 아프고 짜증나고 경기도 이거 못 나왔고 다시 못 들어가는 것 때문에 진짜 열이 너무 많이 받아 있었어요.
중학생들이.
어.
뭐를 하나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게 엄지손가락, 이게 가운데 손가락을 들었습니다.
그 마음을 어느 누구보다 내가 더 잘 알아. 나 일생을 나도 뭐 그런 얘기를 듣고 야유를 받고 했기 때문에 너무 잘하는데 이것까지는 좀 우리가 아, 그렇죠.
그럼요. 그럼요. 가장 큰 모션은 이거죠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